삼길포 놀러 왔습니다. 짬 나갔어요, 짬나. 두레박도 없이 갑시다. 안 잡힐 것인데. 저기 외항 쪽에 갔다 왔거든요. 외항 쪽에 갔는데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오늘은 살살살 낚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삼길포가 그렇게 핫하다면서요? 반갑습니다. 후킹입니다. 오늘 시월 십이일 삼길포, 예, 짬낚 워킹 나왔습니다. 어, 현재 저기, 예, 저 뒤에 방파제 쪽은 외항 쪽이나 내항 쪽 같은 경우가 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아, 내항 쪽에, 예, 뭐 수산시장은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내항 쪽에 갑오징어를 왔다 갔다 해보면서, 예, 쭈꾸미든 갑오징어든 한번 두 종류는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볼 거고요. 현재 시각은 여덟 시 사십오 분, 어, 아홉 시 반 정도가 간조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오늘은 물때는 사물이고요. 그래서 낚시는 한 열두 시, 늦으면 한 시까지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차저차 오늘 삼길포 갑오징어가 외항 쪽에 그렇게 많이 나온다고 해서 그냥 한번 그냥 짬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워킹 그냥 여기저기 천천히 움직이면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 좋고요. 바람도 선선하니 불면서, 예, 완연한 가을입니다. 예, 꼭 출조하실 때 이렇게 점퍼 하나 꼭 입으시고 출조하시고요. 어, 오늘 장비, 네, 항상 쓰는 제 세피아 로드, 예, 에깅 때 세피아 티티 로드 갖고 왔고요. 어, 릴은 바낙스 볼란트 이천오백 번 합사 영 점 팔오고요. 어, 채비는 제가 항상 쓰고 있는 제 자작 채비, 예, 경심줄로 만들고 쓰는 자작 채비 쓰고 있고, 뽕돌은 팔 그램, 한 이 점 오 호 정도 되겠네요. 어, 팔 점 팔 그램인가? 아무튼 팔 점 오 그램인가 한 이 점 오 호 되는 뽕돌 달아져 있고요. 에기는, 예, 에기는 요겁니다. 요거. 자, 어제 택배로 온, 자, 에기는 제 굿빵 요거 가져왔습니다. 요거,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에기 수평 좋은데? 잠깐만. 근데 중요한 건 제 앞에 먹물 자국이 하나도 없어요. 삼길포는 뽕돌을 무겁게 안 써도 돼요. 여기 앞에 먹물이 하나도 없어요. 갑오징어 안 나는 곳인가 봐. 여기는 먹물이 없어요. 먹물이 다 외항 쪽으로 갔나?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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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입질 들어왔다.
갑오징어 입질 들어왔는데, 아, 내가 순간 순간 아차해갖고 챔질을 해버렸어요. 땡기는, 땡겨, 땡겼는데, 아, 기다릴걸. 아, 한 삼 초 정도 기다리셔도 돼요. 삼 초 정도. 삼 초가 아니고 더 기다리셔도 돼요. 갑오징어는 쭉 당겨서 바로 놓을 수도 있는데 보통은 당기면서 계속 끌고 갑니다. 먹잇감을 계속 끌고 가기 때문에 어, 땡길, 땡길 때 챔질을 빠르게 안 하셔도 되고요. 어, 땡긴다 그러면 어, 왔네, 일, 이, 삼 챔질 하시면 돼요. 근데 그 상태에서 뭔가 어? 땡겼는데 갑자기 어? 멈췄어. 그럼 가만히 기다려 보세요. 기다리고 로드 끝에 살짝 들어보세요. 그러면 에기를 땡겼다가 그대로 그냥 가만히 잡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무게감으로 파악해서 챔질 해주시면 돼요. 살짝 들어보고 쭈꾸미처럼. 그럼 에기를 잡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땡겼다가 멈추면 이제 무게로 파악해서 챔질 하십시오. 아, 네, 땡겼는데. 아이, 바보. 아, 저 오늘 갑오징어 한 딱 한 마리 생각하면 한 마리. <laughs> 네, 한 마리면 돼요, 한 마리. 워킹은 포인트 공유라는 게 정말 한정적입니다. 한정적이에요. 이런 방파제 것만 해도 낚시가 여기서 나옵니다 라고 영상에 내는 게 뭔가 알려주잖아요. 근데 막상 가면 똑같이 알려드려도 어, 낚시를 가셨잖아요. 근데 못 잡을 확률이 반반이에요. 반반. 잡을 확률 반, 못 잡을 확률 반. 왜 그러냐? 영상이 올린 날, 그러니까 그분이 낚시를 하신 날하고 내가 출조한 날은 물때도 틀리고 날씨도 틀려요. 그리고 상황 자체가 어, 똑같지가 않게, 바닥에 똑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항상 뭘 보시면 내가 출조할 때는 마음을 그냥 그러려니 해서 목표치는 생각하시고 집중하시면서 낚시를 하시고, 꼭 생각은 어, 어, 꼭 낚시할 때는 그냥 스트레스 받지 않고 천천히 하십시오. 저기 부장교 옆에 붙이면, 저기 부장교 옆에 붙이면은 나올 거예요 아마. 왜냐하면 부장교에서 치면은 나오더라고. 물이 거기서 돌거든요, 저 앞쪽에. 특히 해루지도 서해권은 진짜, 어, 왔다. 왔어요. 유후, 왔어. 네, 아까 땡기던 애였어요. 쭉쭉 땡겨가네요. 쭉쭉. 자, 아까 누가 그러셨지? 갑오징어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아, 사이즈 좋네. 오호, 어이씨, 먹물, 에이씨. 오호, 사이즈 좋네요. 오늘 삼길포 갑오징어 첫수. 자, 지금 제가 캐스팅한 거는 원래 구, 구부장교, 예, 구부장교 옆쪽으로 캐스팅을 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분명히 아까 제가 입질을 받았었거든요. 제가 그쪽에서 입질을 받았었는데 다시 한번 캐스팅을 했습니다. 아, 손맛 좋네요. 훅킹! 어, 왔다 왔다 왔다. 갑오징어 왔어요. 방금 땡겼는데? 잠깐만요. 호핑 액션 좀 할게요. 잠깐만요. 이리 땡겼거든요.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요. 지금도 살랑살랑 땡기고 있어가지고 쬐깐쬐깐 하죠. 오늘 갑오징어 두 마리째입니다. 지금 낚시한 지 한 시간 십오 분, 십 분 정도 됐는데 어, 갑오징어 두 마리. 좀 작긴 하지만 어, 이번에는 굿방새우로 잡았습니다. 아까 닭새우로 잡았는데 이번엔 굿방새우입니다. 자, 오늘 갑오징어 두 마리 훅킹! 두 번째 갑오징어는 음, 입질이 미약하게 땡겨갔어요. 음, 미약하게 땡겨간 거를 그 자리에서 계속 호핑 액션으로 살살살 확인했더니 천천히 진짜 살짝살짝 진짜 살짝살짝 땡겨갔어요. 그래서 확실하게 땡겨가는 중에, 예, 확실하게 땡겨가는 중에 챔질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끌고 오다 보면 뭔가, 어, 분명히 뭔가 입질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액션을 주지 마세요. 그 자리에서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유튜브에 수중 영상 봐보세요. 갑오징어가 에기를 먹으려고 어떻게 하고 있나. 에기 주위에서요 살랑살랑 꼬리 흔들고요 가만히 보고 있습니다. 절대 뭔가 에기를 건든 느낌 났으면 에기를 액션을 줘, 줘서 끌고 오지 마시고요. 그 자리에 가만히 놔두십시오. 그러면 갑오징어 분명히 공격합니다. 조류에 가만히 텐션만 주고 가만히 계셔보세요. 그 호핑만 끝에만 살살살살 들어보세요. 그럼 이 살살살 이 호핑 액션이 에기를 흔들거림이 있기 때문에 갑오징어를 꼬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건드렸는데 어? 아, 뭐지? 아, 아쉽다 하고 액션을 또 주고 끌고 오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가만히 호핑으로 시간이 좀 가더라도 기다려 보세요. 그 다음에 아, 이건 입질이 아니구나 그러면 이제 끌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히히. 갑오징어 왔지롱. 갑오징어 왔지롱.
<laughs> 갑오징어 왔습니다. 어, 이건 사이즈 된다. 첫 번째만 왔어, 왔어. 어, 이건 좀 큰데? 첫 번째 거야 더 큰데? 히히. 아이고, 쭉쭉 가져가네. 쭉쭉 가져가. 아이, 좋아. 삼치 안 해. 갑오징어 해야지. 아이고, 세 마리째. 오케이. 아이, 좋아요. 그늘이 필요해. 딱 한 마리만 더 잡으면 퇴근할 것 같아. 더더말도 욕심내지 마. 여기서 딱 깔끔하게, 예, 마무리 멋지게, 여기서 멋지게 딱 퇴장해야지. 갑오징어 세 마리를 했어요. 갑오징어 세 마리를 했는데 이제 제가 낚시한 시간이 이제 끝날물이었습니다. 예, 날물 시간대에 갑오징어가 입질이 세 마리 다 쭉 당겨가는 입질들이 들어와 줬고, 들물을 보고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 어, 갑오징어가 입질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짬낚 즐겁고 재밌게 낚시를 하다 갑니다. 다음 출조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오케이.